오늘은 충주에서 국수가 맛있다고 하는 연수동에 위치한 채반국수라는 곳을 방문했는데요. 날씨 좋을 때 식사하고 커피 한잔하면 딱 좋을 자리가 보였습니다. 홀이 생각보다 넓고 좌식으로 앉을 수 있는 곳에 인테리어가 독특했는데요. 다음에는 저 자리에서 먹어봐야겠습니다. 주문은 키오스크로 테이블에서 할 수 있었고 로봇이 서빙을 해서 신기했는데 제법 잘하는 것 같았습니다. 고기덮밥과 비빔국수, 그리고 잔치국수와 고기국수를 주문했습니다. 비빔국수는 명태의 무침이 고명으로 들어가 있어 좋았고 고기국수는 정말로 진한 육수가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고기가 정말로 많이 들어있어서 이름답게 고기국수가 맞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잔치국수 역시 양이 정말 푸짐했는데 고명도 많고 시원하면서도 깔끔한 국물 맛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고기덮밥은 나올 때부터 불향이 정말 강했는데 입안에서의 식감과 향이 아주 좋았습니다. 만두피가 감자로 되어 있어 쫄깃하면서도 다양해서 먹는 재미가 있었는데요. 집에 와서도 고기국수 육수가 계속 생각날 만큼 정말 매력적이었습니다. 충주 채반국수 조만간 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